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티비 한동훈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새해가 밝았습니다. 자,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주말하고 또 이 쉬는 사이 좀 발생했던 뉴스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이제 많이 나오는 것, 그동안 이제 가장 오래 강조드렸던 게 이제 로봇하고 우주항공 쪽인데요. 일단 로봇이 최근에 이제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디서 이미 정보가 샌 거예요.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최근에 미리 주가가 급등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정보가 미리 샜다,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에스 오토메이션이라는 기업도 상한가를 한 것을 보게 되면, 아, 이미 어느 정도 시장에서는 어, 노출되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삼성전자가 이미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전환사채를 가지고 있었고, 어, 콜옵션을 행사하게 되면 이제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어, 전환되게 되는데, 예, 그로 인해서 이제 삼성전자가 음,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제 최대 주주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볼 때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 주가가 이제 급등했었고 재료가 노출됐기 때문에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오히려 이제 뭐, 어, 상한가를 가지 못한다라면 어, 바로 이제 음봉으로서 어, 주가가 쭉 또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어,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로봇은 항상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에, 투자하는 곳, 이걸 가장 먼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국내에서 경쟁력이 있느냐의 문제인데요. 그동안에 우리나라에서 주도를 해왔었던 섹터들 보게 되면 뭐 이차전지 충분히 경쟁력이 있었고, 그 당시에는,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어, 그리고 이제 조선, 그죠? 그리고 이제 로봇, 로봇이 과연 우리나라가 후진국이냐? 어, 과거에 이제 뭐 일본, 그 다음에 미국도 로봇으로 엄청나게 잘할 것 같지만 사실 휴머노이드 로봇은 굉장히 좀 아주 앞서 있다 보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테슬라가 워낙 앞서 있습니다만 테슬라를 제외하고 나면 아주 앞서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나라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이제는 우리나라가 되겠죠. 어, 물론 이제, 어, 본사는 미국에 있습니다만은, 어, 이 로봇 쪽은 어쨌든 전 세계적인 이런 천재들이 예, 앞다투어서 지금 뛰어들고 있는 부분입니다. 뭐 젠슨 황, 어, 그리고 일론 머스크, 둘 다 지금 로봇에 아주 올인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뭐 예고된 호재였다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를 보게 되면, 음, 지금 좀 호재로 볼 수 있는 것 자체가, 어, 삼성전자가 대표이자, 대표이사죠. 직속의 미래 로봇 추진단을 신설하게 됩니다. 요게 이제 지금 중요한 내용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엘지 이미 뭐 하고 있었고, 한화, 그리고 두산, 현대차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그 다음 최근에 포스코까지도 뉴로메카의 지분을 인수하게 되면서 로봇 쪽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중국을 볼게요. 중국인 로봇은 굉장히 강자입니다. 지금 특히 이제 우리나라 자율주행 로봇의 대부분이 지금 중국산이라는 거죠. 지금 중국에도 휴머노이드 로봇이 쏟아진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국이 지금 로봇에서 굉장히 앞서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아래 보이는 화면 보시게 되면 뭐 우리 과거에 공상과학 영화에서 보던 그런 로봇이 줄지어 나오는 모습들, 그 다음 여기도 중국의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미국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요, 어, 로봇도 굉장히 견제해야 될 부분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드론에 이어서 뭐 그 다음에 이제 공유기, 이제 앞으로는 미국이 중국에 대한 로봇도 분명히 규제할 거다, 이렇게 판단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의 로봇에게는 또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테슬라 한번 볼게요. 테슬라 뭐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옵티머스. 자, 옵티머스는 뭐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어, 그리고 이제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이제 미래는 차 아닌 로봇이다, 예, 이런 내용들을 계속 예, 강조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런 어떤 움직임에서 보게 되면, 비해서 보면 최근 로봇주들의 흐름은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현대차의 보스턴 다이내믹과 어, 옵티머스의 이제 장점과 차이점을 한번 보게 되면, 일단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좀 앞서 있는 부분들을 보게 되면 이동속도, 그리고 좀 달리기까지 할 수 있고 장애물 극복 뭐 이런 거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머신러닝 기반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파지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파지 능력은 어, 테슬라가 좀 앞서 있다라고 나옵니다. 머스크가 옵티머스가 좀 앞서 있다 나오고요. 어, 근데 이제 요것도 보게 되면 뭐, 어, 기계를 움직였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가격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확실히 옵티머스가 앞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구동 방식을 보게 되면 옵티머스가 전기식, 그 다음에 아틀라스가 유압식이 좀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유압식은 어, 아무래도 조금 전기식에 비해서는 어, 힘은 더 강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조금 좀 정밀도 부분에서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최근에 엔비디아 젠슨황이죠. 로봇, 예, 최신 소형 컴퓨터라고 할 수 있는 이 로봇 어, 제슨 토르를 출시 예정을 했고요. 어, 좀 소형으로 어, 직접 만드는 건 아니지만, 아니지만 이게 소프트웨어라든가 이런 플랫폼들을 제공할 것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래 뭐 엄청난 기업들이 지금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티에스엠씨도 지금 로봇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이 부분들을 보게 되면 여기 이제 엔비디아가 어 이제 다음 챗지피티 같은 폭발적인 성장이 이제 로봇에서 올 것이다 라고 로봇에 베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무래도 어 우리 지피유에서 워낙 이제 대박을 터뜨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또 어 엔비디아의 이런 말에 휘둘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픈에이아이죠. 챗지피티로 알려져 있는 오픈에이아이도 어 지금 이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오픈에이아이 보게 되면 인간형 로봇 어 개발에 대해서 논의를 시작을 했어요. 자, 기존에 이제 이 오픈에이아이는 비영리 법인이었죠. 이제 이게 공익법인으로 어, 전환을 할 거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사업을 더 확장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로봇을 택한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로봇과 에이아이가 접목되는 그런 시대가 이제 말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진짜 우리 눈앞으로 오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애플이 빠져 있죠. 자, 애플. 음, 그동안 이제 애플은 어, 전기차에 대해서 포기를 했고요. 자율주행도 손을 놨습니다. 어느 정도. 자, 그래서 이제 로봇으로 전환 중이다라는 내용들이 장, 올해 중반 정도부터 나왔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많은 이런 기업들이 다 뛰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애플이 아직 안 왔어요. 자, 이제 애플에서도 분명히 이 로봇 쪽에 대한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그러면 시장은 또 로봇에 반응할 수밖에 없다. 세계 최대 시가총액인 애플이 만약에 로봇에 집중한다라고 하면 어, 로봇주들은 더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 로봇 테마주들의 이제 변천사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이 흐름을 알아야 돼요. 자, 일단 로봇은 참 여러 번의 이 테마 흐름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우리가 나왔을 때가 한 십오 년 전쯤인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로봇 들어가면 그냥 테마주예요. 로봇은 그냥 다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근데 뚜껑 열어보니까 이게 당장 우리 옆으로 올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하락세를 기록했었고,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 올라갔던 부분들, 우리가 이제 일 차는 산업용 로봇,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 그 다음에 이제 가정용이죠. 어, 뭐 청소 로봇, 요런 게 이제 일 차적으로 급등했던 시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차적으로 급등했던 시기가 어, 이, 삼 년 전쯤에 바로 협동 로봇이었어요. 어, 우리가 이제 사람의 손을 좀 덜어줄 수 있는 그런 협동 로봇이 좀 주도를 잡아서 두산 로보틱스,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런 종목들이 급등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그럼 뭐냐? 이번에 예, 최근에 주가 조정을 많이 받았잖아요. 다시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제는 휴머노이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휴머노이드는 막연한 꿈만 같았던 부분이었는데, 이 옵티머스하고 최근에 이제 어 우리 피규어 에이아이라든가 이런 로봇들이 나오게 되면서 어 휴머노이드 로봇이 진짜 이제 가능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는 새로운 주도주로 어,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국내에서 이제 국내 휴머노이드 로봇 하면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장 앞서 있는 거죠. 그래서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에, 투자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 성장한다고 봤을 때 어떤 것들을 봐야 되느냐. 그러니까 스마트 팩토리는 이제 조금 식상한 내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감속기는 항상 중요합니다. 어, 그 다음에 액추에이터, 예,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는 과거에는 우리가 이제 뭐, 어, 그냥 이렇게 집어서 움직이는 뭐 그런 정도의 로봇이었다라면 이제는 사람의 손을 모방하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핵심이 되는 거죠. 손가락 움직임을 만들 수 있는 게 이게 가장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도 바로 이런 기술이, 예, 주목이 된 거죠. 그래서 요런, 요렇게 사람 손가락처럼 움직일 수 있는 이게 이제 핵심인, 예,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와 관련돼서 본다라면 그만큼 더 많은 감속기, 그만큼 더 많은, 어, 액추에이터 이런 것들이, 예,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로봇 관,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볼게요. 이제 로봇 관련 종목들의 차트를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최근에 한 벌써 단기간에 급등을 많이 했어요. 이미 상당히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주가에 좀 많이 반영이 돼 있었다. 재료가 노출되면 주가는 오히려 하락할 위험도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런 종목들이 이미 급등해버렸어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른 거에서 관심 가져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일단 메타 있죠. 우리 메타, 메타가 최근에 촉감을 느끼는 로봇손을 만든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업체가 바로 우리나라 기업이에요. 같이 협력하는 기업이 바로 원익 로보틱스. 그러니까 원익 홀딩스가 관련주가 되겠죠. 그 다음에 뉴로메카, 최근에 포스코도 어, 뛰어들었죠. 그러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카이스트 출신, 뉴로메카는 과거에 포항공대 출신이죠. 쌍벽입니다. 자, 그래서 뉴로메카도 계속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촉감을 느끼는 로봇, 손가락처럼 움직이는 로봇, 이게 핵심인 겁니다. 자, 어, 로봇 신규 종목도 한번 볼게요. 음, 엔젤 로보틱스. 어, 엔젤 로보틱스는 엘지전자가 투자했었던 그런 기업입니다. 지금도 지분을 일부 가지고 있고요. 어, 웨어러블 로봇의 강자죠. 어, 우리 이제 뭐 재활치료라던가, 어, 그리고 이제 우리 근력을 보조해 줄 수 있는 그런 로봇의 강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케이엔알 시스템 신규 상장주예요. 엄청난 하락세를 보였는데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일부, 예, 기술을 공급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하이젠 알엔엠. 자, 요거 엘지가 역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요. 로봇 액추에이터 솔루션이에요. 그러니까 로봇에서 중요한 게 액추에이터잖아요. 예, 그래서 그 하이젠 알엔엠 요것도 관심 있게 보셔야 될 섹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클로봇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신규 상장주에 어, 클로봇은 자율주행 로봇 솔루션이에요. 요 부분은 아주 강하게 가기는 좀 어렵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관심 가져볼 만한 섹터들이 로보티즈입니다. 손, 로봇 손이죠. 그러니까 최근에 로보티즈가 바로 엠아이티 하고요, 로봇손 개발에 협력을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밖에 없어. 다른 어떤 뭐 옵티머스라든가 뭐 이런 중국의 기업들에 비해서 보게 되면 아, 이거 아직은 좀, 어, 어, 원초적인 그런 모습입니다만은 엠아이티와 함께 이제 손가락까지 분명히 예, 갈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로보티즈도 상당히 좀 관심을 둘 수 있는 그런 섹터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외에도 많죠. 로봇주 하면 감속기 하면 누굽니까? 여러분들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 네, 이런 종목들 위주로 관심을 가지시면 되겠고요. 자, 미국에도 로봇 기업이 있어요. 근데 미국의 로봇 기업들은 휴머노이드와 직접 관련된 기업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이 스마트 팩토리, 공장 자동화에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이 많아요. 그래서 에머슨 일렉트릭, 이 업체는 뭐 화면에 보시다시피 어, 공장에 돌아가는 이제 로봇들, 예, 이런 거 이제 제어하는 그런 솔루션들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어, 그래서 어, 휴머노이드 로봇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어, 로봇의 대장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에서는 어, 에머슨 일렉트릭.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기업 중에서 이제 테라다인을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테라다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원래 이 테라다인은 반도체 장비 업체예요. 어, 그런데 우리 이제 뭐 테라다인 반도체 중에서 우리가 이제 그 probe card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probe card 뭐 테스터라든가 이런 부분이 강점인데, 이 업체가 우리 이제 협동 로봇의 최강자가 바로 유니버셜 로봇입니다. 유니버셜 로봇을 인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 로봇 개발업체 엠아이알, 이 업체도 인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어떻습니까? 협동 로봇이잖아요. 그러니까 손가락만 달면 되는 겁니다. 아직은 손가락은 아닙니다만은. 그래서 요 부분들이 두산 로보틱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상당히 겹치는, 자, 이런 사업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 테라다인, 음, 가장 로봇 쪽에서는 중점적으로 봐야 될 그런 섹터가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이제 그 외 미국 기업들을 보게 되면은 아이로봇, 어, 아마존이 지원하다가 손절한 기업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심보틱, 예, 심보틱은 월마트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류 자동화, 그 다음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을 어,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로크웰 오토메이션이 있어요. 이 로크웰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로봇의 로봇 모션 제어 강자입니다. 세계 일 위 기업이죠. 바로 우리나라의 알에스 오토메이션, 이 업체가 바로 로크웰 오토메이션의 기술을 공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뭐 그 외에도 로봇 관련 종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어, 핵심을 좀 잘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약간 휴머노이드 쪽에서 어, 어떤 상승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것 좀 어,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요 영상을 참고하셔서 좋은 내용 음, 찾아보시면 좋겠고요. 시간 관계상 뭐 로봇 관련 종목들, 뭐 밑에 단의 종목들까지 다 뭐 열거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요 정도로만 일단 여러분들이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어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차트를 한번 볼게요. 음. 어, 보니까 이미 아, 많이 올라갔어요. 어, 이미 여기서부터 뭔가 샜다라는 거죠. 예, 샜어요. 이거 정보가 샌 겁니다. 근데 어, 요 부분이 지금 매물대란 말이에요. 음, 아마 여기 오게 되면 어, 좀 저항을 좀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론적으로는 갈 게 없다 보니까 어, 이런 로봇주들이 예, 결국엔 신고가를 다시 돌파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어, 추격 매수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미 재료가 노출됐다는 거죠. 알에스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도 삼성과 상당히 좀 밀접한 관련이 있었다라는 종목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상한가를 갔어요. 어, 요것도 제가 이제 텔레그램을 통해서 어, 많은 분들께 좀 공개를 해드렸던 어, 종목이 되겠죠. 어, 알에스 오토메이션 어, 또 다시 상한가를 진입했습니다. 다만 음, 이런 종목들이 이제 오히려 재료에 노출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시고요. 어, 최근에 뭐 에스피지라든가 이런 종목도 보게 되면 좀 바닥에서 올라가는 모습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에스비비테크라든가 이런 종목들도 워낙 많이 빠져 있었던 그런 종목이죠. 어, 그 다음에 로보티즈 이런 종목들 흐름들이 바닥에서 올라가는 모습들이에요. 어, 이런 로봇 휴머노이드, 예, 그리고 이제 엔젤 로보틱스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어, 완전히 지금 바닥에서 어, 좀 매집주가 좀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한번 잘 차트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아, 로봇주들이 아, 내용들에 비해서는 정말 아직 바닥에 있구나, 음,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잘 어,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돈마니티비 한동훈 대표였고요. 도움 되셨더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